백십삼 주년 미주 한인의 날을 맞아 뉴욕 한인회는 어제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전통음식연구소가 한식당 종사자들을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 당첨금이 걸린 파워볼 복권의 당첨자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일 등 복권은 캘리포니아와 테네시, 플로리다 등 세 개 주에서 판매됐습니다. 뉴욕주 정부가 노동 착취를 당한 불법 체류자에게 유비자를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뉴욕 일원 날씨가 부쩍 추워지면서 독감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백십삼 주년 미주 한인의 날을 맞아 한인단체들이 다양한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뉴욕 한인회는 어제 저녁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한인의 날 행사를 열고 올해 한인상 시상식도 가졌습니다. 보도에 정세진 기자입니다.
어제 저녁 대동연회장, 뉴욕 한국국악원의 화려한 진도북춤 공연으로 미주 한인의 날 및 뉴욕 한인의 밤 행사가 시작됩니다. 민승기 회장은 환영사에서 뉴욕 한인회가 오십만 한인들의 힘을 하나로 모으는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해는 뉴욕 한인회가 오십육 주년 되는 해입니다. 새해는 꼭 뉴욕 한인회가 뉴욕 한인사회의 구심점이 되어서 한인사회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기구로 재정립이 되는 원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 의원은 축사를 통해 한인의 날을 축하하고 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한인들의 활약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뉴욕 한인회가 수여하는 올해의 한인상 대상은 이동우 씨가 수상했습니다. 이동우 씨는 캐치킬 삼천오백 클럽을 통해 환경보존 실천에 앞장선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그 외에도 김충정 박사, 김전 목사, 박윤숙 씨 등 총 여섯 명이 부문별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뉴욕 한인회는 그동안 한인사회 발전에 공헌한 김동식, 유창원, 최홍경 씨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KBN NEWS 정세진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전통음식연구소가 한식당 종사자들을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총 네 개 과정으로 진행되는 이번 교육 프로그램은 한식의 고급화를 통한 세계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조리사 교육 현장에 정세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세계인이 즐기는 한식을 목표로 한식당 종사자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입교식 후 첫 번째 강의가 있는 날입니다. 한식 장인의 손길에서는 정성이, 교육생들의 눈길에서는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는 열정이 느껴집니다. 오늘은 한식의 고급화를 주제로 한식의 면상 차림과 육수 만들기 등 다양한 소스 개발 등을 교육했습니다. 강의를 맡은 임미자 한식 조리기능장은 강의 내내 뜨거운 관심과 열기를 느꼈다며 남은 교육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뉴욕 분들이 어, 한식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모두 다 이렇게 소개를 해보니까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기 너무 감사하고 정말 만족하는 그런 어, 어, 표정이 얼굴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저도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였어요.
교육 프로그램 참가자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새로운 한식 요리법을 알게 되었다며 앞으로 식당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organize한 그 레시피를 갖고 하다 보니까 아 훨씬 그 이렇게 그동안 하던 요리 스타일이 아닌 요리가 훨씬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음식을 저도 오래 했어요. 그런데 이제 좀 지금은 옛날 배웠던 거하고 지금 배운 거하고 좀 차이가 많이 나지요. 뭐 소스라든가 양념이라든가 그 배합, 그 순서라든가 이런 게.
뭐 델리 가게라든가 이것을 한식하고 같이 이렇게 퓨전 스타일로 만들기 위해 갖고 지금 그것 때문에 이제 여기 왔는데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오늘 하루 한.
조리사, 홀서비스, 경영주, 컨설팅까지 총 네 개 과정으로 무료 교육이 진행되는 한식당 종사자 교육은 한식 전문가 양성을 통한 미국 내 한식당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한식 세계화 정책의 일환입니다. 오는 이십칠일까지 진행되는 한식당 종사자 교육은 농림수산식품부와 에이티센터가 주최하고 한식 세계화 추진위원회가 후원합니다.
전통음식!
KBN NEWS 정세진입니다.
역대 최고 당첨금으로 미 전역에 로또 광풍을 몰고 온 파워볼 복권의 당첨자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제 추첨한 일 등 당첨 복권은 캘리포니아와 테네시, 플로리다 등 세 개 주에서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복권 당국은 트위터를 통해 대박 행운을 거머쥔 일 등 당첨 복권이 치노힐스시의 편의점 세븐일레븐에서 팔렸다고 밝혔습니다. 일 등 당첨 복권은 캘리포니아주 외에도 테네시와 플로리다에서도 나왔습니다. 이번 추첨에서 일 등 당첨금은 십오억 팔천육백억 달러로 미국 로또 복권 사상 역대 최고 금액입니다. 당첨금을 일시 수령할 경우 세금을 제하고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은 오억 육천만 달러가 됩니다. 일 등 당첨자가 나온 세 개 주의 다른 곳에서 당첨자가 없으면 한 명당 약 일억 팔천칠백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복권 당국은 이번 추첨일의 경우 전체 숫자 조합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조합이 팔려나갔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욕주 정부가 노동 착취를 당한 불법 체류자를 대상으로 유비자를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각종 범죄 피해를 당한 불체자는 유비자를 통해서 미국에 최대 사 년까지 체류하고 일할 수 있는 자격도 받게 됩니다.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는 십삼 일 신년 연설에서 업주로부터 노동 착취 피해를 입은 불체자가 유비자를 취득할 수 있도록 주 정부 차원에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유비자는 성매매나 강제노동 등 국제 인신매매 피해자나 각종 범죄 피해를 당한 불체자에게 발급되는 특별 비자로 최대 사 년까지 미국에 체류할 수 있습니다.
From Montauk to Niagara Falls, the New York economy is on the rebound. Our economic success was matched with an uncommon partner, namely unprecedented social progress.
또 일할 수 있는 자격도 주어집니다. 연방의회는 지난 이천이 년 유비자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비자를 주는 대신 검찰이나 경찰 등이 진행하는 관련 수사에 정보 제공 등의 형태로 협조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In the past, and we were right when we stopped fingerprinting for food, and we were right when we led the way on climate change.
뉴욕주의 노동 착취 피해자 유비자 취득 지원은 불체 신분으로 일하다 적정 임금을 받지 못했거나 육체적 학대를 받은 이민자에게 해당됩니다.
We were right when we passed common sense gun safety laws, and now New York has the smartest laws in the nation.
쿠오모 주지사는 노동국과 인권국, 경찰국 등에 이미 구체적인 인증 절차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And remember this, since Sandy Hook, when we passed one point seven percent, less than our two percent spending limit to stimulate economic,
한편 쿠오모 주지사는 이날 천사백오십삼억 달러 규모의 이천십육 십칠 회계연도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예산안에는 이백 달러 규모의 서민주택 십만 가구 증설과 노숙자 지원, 각종 사회기반시설 개선 계획이 포함됐습니다.
have a true human crisis. That is a litmus test for society's compassion and government's competence. There has been a recent explosion.
당초 지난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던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배상금 지불이 연기되고 있는데요. 미주 노선 항공요금 담합으로 인한 이번 배상금은 이르면 이월 중으로 지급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집단소송 대리인 측은 십삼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최근 배상금 분배안에 대한 승인 요청을 연방법원 캘리포니아 중부지법에 제출해 판사가 검토 중이라며 심리는 오는 이월 팔일 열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리인 측은 심리가 끝나면 곧 판사가 배상금 지불 개시 명령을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배상금 지불은 법원 감독하에 공지 및 청구서 처리와 관련된 모든 사안을 담당하고 있는 화해관리 전문기업 러스트 컨설팅이 법원 명령을 받는 즉시 지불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배상금은 전체 구매 액수에 근거해 현금과 항공요금 쿠폰을 비율에 따라 나눠 지급하고 쿠폰은 전자코드의 형태로 배분됩니다. 대한항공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현금 삼천구백만 달러와 이천육백만 달러 상당의 여행권 등 총 육천오백만 달러의 배상금을 법원으로부터 승인받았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이천십일 년 칠월에 현금 천백만 달러와 쿠폰 천만 달러 등 총 이천이백만 달러의 배상금을 승인받은 바 있습니다.
올해로 칠 년째 지연되고 있는 플러싱 먹자골목 인근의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교량 공사가 드디어 오는 십구 일부터 시작됩니다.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차도와 인도 모두 통행이 금지됩니다. 공사는 유월 말 완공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최근 커뮤니티 보드 세븐에 발송된 안내문을 통해 십구 일부터 해당 교량에 대한 콘크리트 상판 교체 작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통국은 작업이 시작되고 새로운 콘크리트 교량 상판으로 교체될 때까지 차도와 인도 모두 통행이 전면 제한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교체 작업은 오는 유월 삼십일 이전에 완공한다는 계획이지만 날씨 등의 이유로 불가피하게 연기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백사십구 가 교량은 이천십 년 사월 기존 교량 철거 작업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공사에 돌입해 이 년여 만에 완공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부실 판정을 받고 재공사가 불가피해지면서 시정부는 지난 이천십삼 년 오월 시공사였던 간디 엔지니어링, 또 이천십사 년 이월 시공에 참여했던 유니콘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시공사끼리 서로 책임을 떠넘기면서 법적 공방이 장기화되다가 최근에야 공사 재개가 확정됐습니다. 재외국민 범죄 피해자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 일원에 체류 중이던 한국 방문자 가운데 살해되거나 자살 등으로 사망한 사람은 이천팔 년 이후 오십 명에 달했습니다. 뉴욕 총영사관은 십삼 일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의 뉴욕 일원 재외국민 범죄 피해 현황을 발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이 기간 뉴욕과 뉴저지, 펜실베니아, 델라웨어, 커네티컷 등 관할 다섯 개 주에서 거주하다 숨진 한국 국적자는 모두 오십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유형별로는 살해된 케이스가 열두 건, 자살 또는 교통사고, 자연사 등으로 인한 사망은 서른여덟 건이었습니다. 연도별로는 한인사회가 자살 문제로 시끄러웠던 이천구 년이 열일곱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천십 년 열한 명, 이천십이 년 여덟 명, 이천십일 년 다섯 명 등의 순이었습니다. 이 기간 강도와 절도를 당한 경우도 열일곱 건에 달했고 사기 피해는 열두 건, 폭행 및 상해 아홉 건, 행방불명 열한 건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 총영사관의 이번 통계는 한국 국적의 관광객, 유학생, 주재원 등 일시 체류자와 일부 영주권자의 피해 수치만이 반영된 것입니다. 접수되지 않은 사례를 포함시킬 경우에는 이를 크게 웃돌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근 뉴욕 일원 날씨가 부쩍 추워지면서 독감 증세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독감은 기침이 심하고 증상이 이 주 넘게 지속되는 게 특징입니다. 뉴욕시 보건국도 독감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최근 뉴욕 일원에서 지난 수년간 전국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신종플루 인플루엔자 에이형과 돼지 독감으로 알려진 에이치 쓰리 엔 투에 감염된 한인 환자들이 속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료계 관계자들은 새해 들어 늘기 시작한 독감 환자가 지난주부터 급증하고 있다며 이번 독감은 고열과 함께 목소리가 변조될 만큼 기침이 심하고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되는 것이 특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뉴욕시 보건국도 지난 주말을 기해 독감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시 보건국은 육 개월 이상 오십구 개월 이하의 아기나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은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경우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적정 온도가 유지되지 않는 실내에서는 반드시 방한복을 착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전문가들은 독감 예방을 위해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주민들은 지금이라도 접종하고 외출 후 손을 깨끗이 씻을 것, 손으로 눈과 코, 입 등을 자주 만지지 말고 독감 환자와 가급적 접촉을 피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연방정부가 수백만 달러를 호가하는 맨하탄 호화 부동산의 실소유주를 파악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검은 돈이 부동산 거래를 통해 세탁되는 것을 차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조사는 오는 삼월 초에 개시해서 약 육 개월 동안 진행될 계획입니다. 뉴욕타임즈는 연방재무부가 지난 몇 년 사이에 명의를 감추고 고가 부동산을 비밀리에 사들인 실제 구매자의 신원 조사에 착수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연방정부가 고가 부동산의 차명 보유 실태에 대한 추적 조사를 벌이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연방정부는 부동산이 부정한 자금의 은신처가 되고 돈 세탁의 통로로 이용되는 것을 좌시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유령회사를 내세운 전액 현금 거래를 주시하고 있는데 이것이 불법은 아니지만 구매자의 신원을 감추는 편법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재무부는 미국의 부동산 매매에 빠짐없이 참여하는 소유권 보증보험회사에 대해 부동산 구매자의 신원 등의 정보를 제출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신문은 미 전역의 오백만 달러 이상 주거용 부동산 거래 가운데 절반 가까이가 유령회사를 내세운 거래로 추정된다며 특히 엘에이나 뉴욕 맨하튼에서는 비율이 더 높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잠시 후 KBN 뉴스가 계속됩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엘에이에서도 미주 한인의 날을 맞아 다양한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엘에이 지역 미주 한인의 날 기념행사를 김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월 십삼일은 한인 이민 역사의 뜻깊은 미주 한인의 날입니다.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 굿사마리탄 병원에서는 태극기 현기식이 거행됐습니다.
한국 무용팀의 장구춤과 삼고무 공연을 시작으로 오늘 행사에는 김현명 엘에이 총영사와 데이빗 유 엘에이시 사지구 시의원 등 한인사회 주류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미주 동포들이 그동안 많은 성장을 하였지만은 어, 작년에 우리 엘에이 시의원에 처음으로 당선됐기 때문에 이제 뭐 이렇게 도약을 위한 이제 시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데이빗 유 시의원은 한인 커뮤니티가 미국 내에서 더 이상 이민자가 아닌 커뮤니티의 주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인들의 권익 신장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We're not immigrants anymore. We are part of the American fabric. We are Los Angeles. All of us. The United States is a land of immigrants. And together, we weave into mosaic what America is.
특히 굿사마리탄 병원의 앤드류 리카 원장은 한국 연세의료원 세브란스 병원과 백 년 이상 함께한 우정을 언급하며 한인 커뮤니티 친화적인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Back in two thousand six, um, we were the first place in the entire United States to have the flag raising ceremony. Uh, we did it early in the morning. We were very proud.
한편 오늘 엘에이 시의회에서도 한인 이민 역사 백십삼 주년을 기념해 미주 한인의 날 선포식이 열렸고 저녁 여섯 시에는 한인타운 옥스포드 팔레스 호텔에서 미주 한인재단의 미주 한인의 날 축하 만찬 행사로 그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올해로 십일 주년을 맞은 미주 한인의 날이 한인 이민 선조들의 정신을 계승해 한인 사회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티비케이 뉴스 김지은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일본에서 시작된 회전 초밥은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일본은 해외에서도 초밥 달인을 키우기 위해서 국제 인정제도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도쿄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요코하마시의 회전 초밥집입니다. 요리사들이 쉴 새 없이 만들어내는 생선 초밥 스시가 테이블을 돌며 손님들의 미각을 자극합니다. 사오십 년 된 초밥 장인들이 직접 만드는 고급 초밥의 오분의 일 가격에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 주말이면 장사진을 이룹니다.
土曜日、日曜日でろっぴゃくにん以上のお客さん来ますね。
こういう回転寿司屋さんが入りやすい、まず。
츠키지 시장에서 열린 새해 첫 참치 경매. 아오모리현에서 잡힌 무게 이백 킬로그램의 참치를 천사백만 엔, 우리 돈 일억 사천만 원에 낙찰받은 곳은 생선 초밥 전문점.
形、油、色、鮮度、全部に合格してる。
이 초밥집 역시 서민들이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회전 초밥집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あの言葉では表すことのできない美味しさです。
일본 내에서는 이런 회전 초밥 체인점이 스물네 개, 전국에 육백여 개 점포가 있을 정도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일식붐을 타고 해외 점포도 나날이 늘고 있지만 초밥 자동화 기계가 등장할 정도로 인력 부족에 시달려왔습니다. 회전 초밥 업계는 품질, 인력 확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일 년 안에 속성으로 초밥 달인들을 만드는 국제 인정 제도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밥 짓기만 십 년 걸리는 전통 초밥집의 도제식 교육 대신 해외에서 대학생 인턴을 받아 일 년 안에 초밥 전문가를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の技術を習得するのにあのただであの魚をいっぱいさばけるっていうところで非常にメリットがあるかとは思います。
생선 초밥의 맛과 기본을 지킨다는 의미뿐 아니라 해외 인력 확보를 통해 초밥 세계화의 발판으로 삼겠다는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미 동북부 지역 한국어 능력 시험이 오는 사월 십육일 뉴욕 뉴저지 일원 일곱 개 시험장에서 시행됩니다. 접수는 다음 달 십오일까지, 공식 시험장은 뉴욕 한국어교육원, 롱아일랜드 한국학교, 중부 뉴욕 한국학교, 성 김대건 한국학교, 다솜 한국학교와 럿거스 대학교, 스토니브룩 대학교 등입니다. 한국어 능력평가는 초급 수준의 토픽 원과 중급 및 고급 수준의 토픽 투로 구분 시행되며 읽기, 듣기, 쓰기 등 세 개 영역의 언어 사용 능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 출생한 아동은 오는 이십 일까지 뉴욕시 무상 프리킨더가튼 신청을 해야 합니다. 기존 마감일은 십오 일이었지만 보다 많은 지원자를 받기 위해 이십 일로 기한을 연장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출생자는 오는 이십오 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뉴욕시에 있는 프리케이는 매년 지원자가 늘어나며 성공적인 무상교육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프리케이 신청은 교육국 웹사이트에서 할 수 있고 한글 번역본도 제공됩니다. 민주당의 대선 주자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을 후원하는 한인 풀뿌리 조직이 출범했습니다. 이들은 어제부터 Korean American for Hillary 캠페인을 시작했고 한인사회가 십일월 대선에서 큰 역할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단체는 로라 신 의장을 중심으로 엘에이와 뉴욕, 워싱턴 디씨 등 각 지역 한인사회 자원봉사자로 구성됐고 힐러리 클린턴 후보의 공식 선거 캠프인 Hillary for America와 발맞춰 한인사회 지지를 이끌어낸다는 방침입니다. 나소 카운티에 들어설 미니 카지노 계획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지난 십이일 오후 카지노가 개발될 예정이었던 벨몬트 팍이 인접한 플로럴 팍 지역 주민 이천여 명은 카지노 건설에 결사 반대한다며 피켓을 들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주민들은 교통 혼잡과 사행성 조장, 범죄 발생 등을 우려하며 정치인들도 함께 나서 개발안을 무효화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장외경마 도박공사는 개발 계획안을 반드시 관철시킨다는 입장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금요일은 대체로 화창하고 포근하겠지만 늦은 오후부터는 적은 양의 비가 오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사십팔 도, 섭씨 구 도, 밤 최저 기온은 삼십팔 도, 섭씨 삼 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은 흐린 가운데 오전 한때는 약간의 비가 오겠습니다. 일요일은 화창하지만 춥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